중학교 때 미술 숙제로 우유곽을 그려라는 게 있었거든. 근데 30명 중에 딱 한 명만 찌그러진 우유곽을 그려온 거야. 미술 선생님이 그 똑같은 숙제를 한 20년 동안 내셨는데 찌그러진 우유곽을 그려온 애는 처음이라고 엄청 칭찬하셨어. 맞아. 미술쌤 멋있었지. 그 그림을 교실 뒤에 붙여놓고 볼 때마다 맨날 칭찬하셨다. 아니, 왕따가 됐어. 걔 사물함엔 늘 찌그러진 우유곽이 가득했거든. 결국 자퇴까지 하더라. 원래 그래. 사람들은 자기랑 다르다고 생각하면 그걸 열등하다고 생각해야 마음이 편하거든. 진짜 열등한 건 그건데 말이야. 다 족같다.